근데 시간부자님께서는 지금 삼십 대이신데 원래 직장 다니시다가 귀농하셨고 또 건물 투자를 하고 계신데 그렇게 하게 된 계기가 되게 궁금해요.
네, 저는 좀 결혼을 좀 일찍 한 편인데요. 어, 결혼하고 장인어른이 하시는 농사를 좀 자주 도와드리러 갔었어요.
아,
이제 그러다가 이제 결혼 한 삼 년 차 정도 됐을 때 장인어른께서 한번 자네 한번 농사 한번 해볼 텐가? 이렇게 좀 제안을 해주셨고, 어, 그때 제가 좀 회사에 대해 좀 회의감을 좀 느낄 때거든요. 고민해보다가 이천십팔 년 정도에 이제 귀농하게 되었어요.
원래는 어떤 일을 하신 거예요? 회사에서?
원래 이제 삼성, 네, 삼성 디스플레이 쪽 관련 업무를 좀 했었어요.
아, 그럼 좋은 직장 다니셨는데 그걸 버리고 오시기 아깝지 않으셨어요?
아깝기도 했지만 이제 회사를 좀 다니다 보니까 이제 저한테 좀 적성이 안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고, 사람과 이, 일하다 보니까 그런 이제 좀 문제들이 좀, 좀 저한테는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좀 농사는, 그게, 그에 반해 농사는 <laughs> 혼자 일할 수 있고, 제가 열심히 일하면 그 열심히 일한 만큼 수익이 나오는 구, 구조라서 좀 그때 매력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아, 맞아. 저도 직장 다니다가 나와서 느낀 게 직장은 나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 사장님을 배부르게 하는 거지 <laughs> 나를 위한 게 아닌데 딱 나와서 일을 하니까 그건 제가 정말 열심히 하는 만큼 제가 가져가니까 더 열심히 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음.
실제로 제가 이제 한 육 년 차, 귀농 육 년 차 되었는데, 어, 지금도 좀 적성에 맞아서 재밌게 일을 하고 있어요. 키우고 있는 거는 우렁이인데요. 보통 우렁이라고 하면 이제 우렁 쌈밥?
네.
근데 이런 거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저는 이제 식용, 먹는 용으로는 판매하지 않고요. 이렇게 제초용으로는 판매하는데, 친환경 쌀 농사나 벼 농사 하시는 분들에게 농약 대신, 농약을 뿌리는 대신에 우렁이를 이제, 우렁이가 잡초를 제거하는 역할로 이제 제초용으로 판매하고 있어요.
음. 와, 그럼 그것도 수요가 되게 많은가요?
많이 있습니다.
와, 그럼 너무 그 농업으로 이제 하고 귀농하신 것도 또 일이 그래도 되게 잘 되고 계시네요.
네, 그렇게 이제 하나하나 이제 톱니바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점점 맞아 들어가니까 귀농을 해도 다시 올라오신 분들이 많거든요.
맞아.
근데 저는 이제 수입도 나름 괜찮고 농사란 이제 직업도 저한테 맞아서 좀 이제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와.
건물 투자하게 된 계기는 한 삼 년 전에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어, 원래는 제가 전원주택을 지으려고 땅을 <laughs> 매수했었어요. 좀 부동산 투자에 대해 좀 무지하던 시절이었는데요. 그냥 우리 가족 전원주택 짓고 그냥 편안하게 살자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막 전원주택 업체를 막 검색했는데요. 그러다가 이제 우연히 유튜브에서 알고리즘으로 영상을 하나 보게 되었어요. 그 당시 이제 얼마 안 되는 자금으로 서울에 건물을 신축했다는 영상이었는데요. 아마 만약 그 영상을 못 봤다면은 저는 지금 전원주택을 짓고 살고 있었을 거예요. 인생이 이제 백팔십 도로 이제 바뀌었겠죠. 그때부터 신축 관련 내용, 이제 건물 관련 내용을 막 검색해봤어요. 그러다가 이제 오랜 고민 끝에 전원주택에서 이제 신축 건물 투자로 이제 눈을 돌리게 된 거죠.
아.
그때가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였는데, 어, 그때부터 이제 건물 관련 강의도 듣고 이제 혼자 임장도 하고 이제 오랜 준비 끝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상가주택 두 채를 이제 신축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 그 한 채를 짓고 얼마 뒤에 두 번째를 하신 거예요?
어, 일월에 이제 신축을 이제 일 호기 신축을 이제 준비하고 이제 그러다가 제가 이제 농사를 짓고 있었는데 또 좋은 입지의 땅이 땅이 나와가지고 오월달에 이제 이 호기를 이제 신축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음. 와, 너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는 또 궁금한 게 지금 이제 귀농하시고 또 건물 투자해서 월 현금 흐름 받고 계시잖아요. 그 비중이 어떻게 되시는지 좀 궁금해요.
네. 정확히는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laughs> 네, 맞아요.
제가 직장 다닐 때 대리로 퇴사를 했는데, 어, 지금, 어, 근로소득과 임대소득을 합치면 그 월급의 한 여덟 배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
하지만 저는 소득은 얼마 나오냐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그 소득을 잘 모아서 어떻게 과-, 유지하고 관리하는지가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 사람마다 다 돈 그릇, 돈의 그릇이 다르다고 하잖아요. 저도 저만의 돈의, 돈 그릇을 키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귀농해서 농업도 종사하시고 건물 투자도 하시는데 같이 병행하기 힘들지 않으신지 그것도 궁금해요.
보통 이제 직장에 다니면은 연차를 쓰지 않는 이상 평일에 항상 출근을 해야 하잖아요. 근데 저는 직업 특성상 그 제가 시, 시간 컨트롤이 가능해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제가 키우고 있는 우렁이는 그 바쁜 시기가 삼월에서 유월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비교적 시간이 많이 남아요. 그 덕분에 이제 농, 농번기가 지난 후에는 이제 부동산 강의를 듣거나 이제 임장을 갈 수 있죠.
와.
그리고 저는 이제 농사 바쁜 시기에는 주로 이제 책을 많이 읽는 편이고요.
음.
실제로 제가 농사를 할 때는 손은 일하지만 귀가 놀고 있거든요. 그럼 저는 항상 그때는 부동산 유튜브를 항상 틀어놔요. 이렇게 틀어놓고 그러니까 운전할 때 음악이나 라디오를 트는 것처럼 항상 부동산 유튜브를 틀고 이제 습관이 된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이제 봄과 여름에는 농업에 집중하고 가을과 겨울에는 이제 강의를 듣거나 이제 투자를 하는 것이죠. 두 개의 사업을 동시에 하다 보니까 어느 하나 쉬운 건 없었는데요. 저는 좀 이제 사서 고생하는 스타일인데 그게 좀 적성에 맞았나 봐요.
그 하나도 힘든데 두 개를 또 하려니까 그것도 힘들고 처음에 자리 잡기까지도 그 시간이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 또 힘들고 맞죠?
네, 맞습니다.
근데 또 그게 성격상 그런 걸 또 잘 버텨내시는 성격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시간 부자님께서는 어, 시간 관리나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새벽에는 세비티님과 같이 하는 이제 새벽 스터디를 하고요.
음.
이제 스터디가 끝나면 농사나 건물 관련 업무를 이제 처리하죠. 농사는 근데 제가 직접 해야 하지만 건물 같은 경우는 건물 관리 업체가 계시고 공실이 발생하면 담당 중개사님이 그 공실을 처리해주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레버리지의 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멘탈 관리에 있어서는 역시 독서가 많은 힘이 되었어요. 어, 보통 저는 저보다 먼저 앞서간 선배들의 투자 이야기를 많이 음. 보려고 노력하거든요. 투자하기 전에는 일 년에 한 권도 책을 읽지 않았는데 건물 신축 진행하면서 그 상황을 버티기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 내가 더 단단해지지 않으면 버틸 수 없겠구나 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힘들 때마다 책에 좀 의지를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생각보다 주변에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같은 곳을 이제 바라보는 사람들을 만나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어.
실제로 제가 건물주 모임이 있는데 거기에 계신 분들은 이제 가진 돈보다도 좋은 투자 마인드를 가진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에 갔다 오면 많은 아이디어와 이제 힘을 얻어서 오고요. 계속 투자하시려면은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 사람들 만나려고 계속 노력해야 합니다.
나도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 저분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하면 그냥 서로 얘기만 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위안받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일부러라도 그런 모임 더 적극적으로 또 참여하시면서 멘탈 관리를 계속 해오신 거다, 그쵸?
네, 맞습니다.
최근에 보면 뭐 금리도 많이 올랐고 뭐 자산 가격도 하락하고 힘든 일이 많았잖아요.
네.
퇴사하셔가지고 귀농을 했고 건물 투자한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하지 않으셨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솔직하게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
음.
네. 저 웬만하면은 저는 지난 과거, 그러니까 바로 어제까지도 후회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요. 과거에 대해 후회할 시간과 에너지를 저는 이제 미래에 대한 설계와 준비하는 데 쏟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투자를 하려면 부정적인 생각은 절대 하면 안 돼요. 이건 제가 확신할 수 있는데 부정적인 사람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시간 부자님께서 시간 부자님처럼 이렇게 퇴사도 하고 싶고 투자도 하고 싶은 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이렇게 들려주시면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회사를 오 년 정도 다니고 이제 귀농했어요. 어, 물론 회사를 퇴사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가지고 있을 거예요. 실제로 이제 회사를 퇴사하려고 투자하신 분들도 많이 봐왔고요. 근데 회사도 다녀보고 투자한 입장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부동산 투자는 더 힘들어요. 항상 이제 수많은 변수와 싸워서 이길 각오를 하시고 투자에 임하셔야 돼요. 부동산 시장은 정말 냉혹하고 피도 눈물도 없어요. <laughs> 그럼에도 저는 이제 부동산 투자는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로소득만으로는 이제 부자가 될 수 없고 내 노후를 준비하는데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저를 보-, 바라보는 자식들도 있고 점점 나이 드시는 부모님도 계세요. 그래서 저는 부자가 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에게 가난을 물려줄 수는 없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부자가 되려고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제가 생각하는 부자는 모두에게 똑같이 이제 주어지는 시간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면 저는 부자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보면 저는 이미 부자예요. 음. 누군가에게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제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은 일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농사나 투자도 제가 하고 싶어서 하고 지금 이 인터뷰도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죠.
음.
끌려가는 삶에서 벗어난 것만 해도 성공 아닐까요? 어, 여러분도 이제 부동산 투자하셔서 이제 시간 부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진짜 마지막 말 중에 되게 감명받은 부분은 끌려다니지 않는다는 거.
네.
저도 제 인생이 항상 누군가한테 결정되고 끌려다닌다는 게 너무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제가 그걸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너무 행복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 시간 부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정말 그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너무 좋은 이야기 이렇게 들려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리 다음 <laughs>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